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마음 한구석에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나 걱정을 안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밤새 뒤척이며 잠 못 이루게 했던 고민들, 앞으로 닥쳐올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여러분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마주합니다. 때로는 건강의 문제로, 때로는 재정의 문제로, 또 때로는 가장 가깝다고 믿었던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아픔 속에서 우리는 철저히 혼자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이 거대한 세상 앞에 나만 홀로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은 외로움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고 이 아침에 가장 따뜻하고 강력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약속은 구약성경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힘내라는 격려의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포이자 자기 백성을 향한 피 끓는 사랑의 고백입니다. 장로교의 신앙 전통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먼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단순히 옆에 서 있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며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능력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어린아이가 캄캄한 밤길을 걸을 때 무서워 떨다가도 아빠의 따뜻하고 큰 손을 잡는 순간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길은 여전히 어둡고 바람은 여전히 차갑지만 아빠가 나와 함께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아이는 안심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지금 여러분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로 깜짝 놀랄 때가 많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 실패, 질병의 소식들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놀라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상황도 하나님의 통제 범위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책임자가 되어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 아등바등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핸들을 잡고 계시기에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굳세게 한다는 것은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드신다는 뜻입니다. 외부의 환경이 아무리 거칠어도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경을 바꿔주겠다고 약속하기 이전에 먼저 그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내면의 힘과 믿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도움입니다. 때로는 사람을 통해, 때로는 생각지 못한 기회를 통해, 때로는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하십니다. 성경에서 오른손은 권능과 승리와 정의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그 강력한 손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주님의 손을 놓쳐도 주님은 결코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흔들릴 때에도, 심지어 우리가 죄책감에 빠져 하나님을 멀리하려 할 때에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은 우리를 단단히 붙잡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나의 자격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 때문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사실 하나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공기처럼 여러분을 감싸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흘리는 남모르는 눈물을 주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끝까지 너를 책임지겠다. 그러니 오늘 하루 어깨를 펴십시오. 두려움 대신 기도를 선택하십시오. 걱정 대신 찬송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힘으로 사는 하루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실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실패가 없습니다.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지금의 이 고난도 훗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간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직장에서, 가정에서 혹은 길 위에서 문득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조용히 이 말씀을 의조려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크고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의 꿈보다 위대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응원하고 계십니다.